자, 또 부등식 풀어보자. 5x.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른쪽엔 괄호 풀러. 2x 마이너스 6. 좌변으로 문자 갑니다. 3x. 나 벌써 다 계산한 거야. 마이너스 6. 그러면 x는 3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되고요. 요번에 여기 분수 나왔네. 분수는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괄호부터 풀르자. 3분의 2x 마이너스 1 하고요. 2분의 1x 플러스 약분하면 x. 2분의 1x 아닌데 x를 왜 썼지 내가? 요거, 그제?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6을 곱해. 그럼 약분하면 여기 4x, 여기도 6을 곱하면 마이너스 6. 여기도 6을 곱하면 3이 되고, 얘는 여기도 6을 곱하면 6x 되고. 얘가 와버려, 이거. 그러면 2x, 나 x 앞에 마이너스 안 만들고 싶어서 그래. 3이 1, 2 가면은 마이너스 9. 어허, 그래, 좋은 분위기는 아니네, 이것도, 그지? 2로 나누니까 x가 마이너스 2분의 9, 이렇게 되네. 자, 그러면 수직선 그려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여기 잡을게. 마이너스 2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내려가는 거야. 작으니까, 얘가. 얘도 작네? 마이너스 2분의 9면 마이너스 4.5잖아. 그러면 이 마이너스 2보다 더 내려와야지, 그지? 여기서부터 해서 내려간대. 이렇게. 그러면 공통이 어디예요? 이쪽이 공통이네? 그래서 답 x가 마이너스 2분의 9보다 작은 거죠? 그래서 이하 등호도 붙었으니까 이렇게.